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돈의 그릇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돈의 그릇의 크기가 실제로 인생을 좌우하거든요. 아마 익숙하지 않은 개념일 거예요. 이런 개념입니다. 중학생한테 10만 원을 줬어요. 엄청 행복하게 잘 쓰겠죠. 그런데 1억 원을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잘 쓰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꼭 사고가 나요. 이런 게 돈의 그릇이에요. 자, 우리의 인생의 경제 생활을 결정짓는 것은요, 돈의 그릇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그래서 돈의 그릇의 크기를 키워가는 거, 이게 엄청 중요해요. 또 하나는 돈이라는 것이 내가 소유하면 완전히 그것이 내 것이 돼서 도망가지 않는 이런 것이 아니에요. 돈이라는 것은 강물처럼 흐르고 그 흐름 속에 있는 돈이 그릇에 자연스럽게 담기는 개념이다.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 기본 인식이 되어 있어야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게 되고요. 결국은 돈의 그릇의 크기가 인생을 좌지우지한다 하는 결론에 여러분들이 도달하시게 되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겠죠. 요거는요, 어릴 때부터 인식해 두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 인식이 없으면 돈을 벌려고 애써도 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보시고요, 이 부분 정확하게 인식한 상태에서 자녀분들하고도 꼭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이 인식이 없으면요, 돈을 열심히 벌려고 막 애는 써, 결과적으로 지지부진해지거나 또는 사고가 나거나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좀 벌었다가 망했다, 돈을 좀 <laughs> 벌었다 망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릇이니까 그릇을 키워두면 자연스럽게 돈이 거기에 담긴다. 이 인식을 가지고 앞으로 경제생활 해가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은요, 제가 아는 범위에서는 이즈미 마사토가 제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이즈미 마사토는 파이낸셜 아카데미라는 것을 운영하는 대표인데요. 그러니까 경제 컨설턴트이기도 하죠. 저는 이 이즈미 마사토를 되게 중시하는 이유가 돈에 대한 교양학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일본 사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정말 큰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 이즈미 씨를 통해서 교육을 받은 사람은 현재 70만 명이에요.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이즈미 마사토가 지향하는 것은 머니 매니지먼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치를 추구해야죠. 의미 있는 일을 해야죠. 향유하면서 멋진 인생을 살아야죠. 그 배경이 되는 것이 머니 매니지먼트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오해하는 게 머니 머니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머니 머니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돈의 노예가 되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머니 매니지먼트를 배경에 두고 우리가 가치로운 삶을 지향하는 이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즈미 씨가 일본의 머니 매니지먼트 검정시험 제도라는 걸 만들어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시험 제도가 있으면 일본 국민들이 열광하고 잘 쫓아오겠죠. 그걸 통해서 돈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 경제 교육 전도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있으실 때 이즈미 마사토 검색하셔서 그의 활동을 좀 주목해서 보시고요. 한국의 이즈미 마사토의 책들이 번역이 돼 있으니까 그런 책도 참고하시기를 권합니다. 그의 주장을 좀 포괄적으로 보면 돈의 그릇은 신용이라고 보는 그런 관점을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완전히 동의하는 것이야. 화폐 발생 자체가 신용을 전제로 하는 것 아닙니까? 화폐라는 것이 신용의 상징인 거죠. 그래서 그 화폐를 내면 그것이 신용체이기 때문에 물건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아주 유의미한 정의라고 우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신용인데 그릇의 구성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자고요. 그릇은요, 사실 이게 당연한 얘기인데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릇의 첫 번째 구성은 실력이에요. 그가 갖고 있는 능력, 역량, 이것의 총체를 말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실력이 그것으로 정체되어 있으면 안 돼요. 지속 가능성입니다. 세 번째는 놀라지 마세요. 이게 인품이에요. 자, 이런 것이죠. 그 사람의 돈의 그릇은 그 사람의 인간 전체가 주는 가치, 신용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의 신용의 가치를 규정하는 것은 우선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 실력을 쭉 지속적으로 발휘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발휘하는 자 자체가 인품이 아주 높은 사람이야. 이 조건이 갖추어져야 돈의 그릇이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은 돈의 그릇, 신용이란 것은 이 세 가지의 합력 혹은 융합의 결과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 그릇이 크면 돈이 자연스럽게 담긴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즈미 씨의 주장인 것이죠. 자, 그릇은 작은데 돈을 무리해서 모으거나 벌거나 또는 쓰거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망하지요. 조금 망하면 또 회복하고, 조금 망하면 또 회복하고, 이걸 반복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벌 때 망하고 망하고 하니까 이렇게 조금씩밖에 결과적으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돈의 그릇이 큰 사람은 쭉 유지하다가 어느 타임이 되면 이런 비약적인 성장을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2회 내지 3회 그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저는요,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레버리지라는 단어를 그다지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레버리지적인 사고방식, 이거 여러분들 좀 주의하시기를 권해요. 이런 얘기죠. 레버리지라는 본래적 의미는 이렇게 시소 같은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한쪽을 누르니까 여기에서 비약적인 성장을 하는 이런 케이스죠. 그래서 조금 투자하고 많이 버는 거, 이런 개념이에요. 뭐 대표적으로 전세를 끼고 적은 액수로 부동산을 매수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올랐을 때 그것을 팔아서 큰 돈을 버는 뭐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전세 끼고 다수의 부동산을 매수했다가 큰 코 다치시는 분들도 우리 보지 않습니까? 물론 성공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대출을 내서 주식을 하거나 대표적으로 코인 같은 것을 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심지어는 공세적으로 투자를 하죠. 이게 이제 레버리지식으로 사고하고 그것에 의해서 큰 돈을 벌려고 욕심을 내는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이제 이런 게 한국 사회에 유행하다 보니까 퀀텀 점프 뭐 이런 용어들도 유행합니다. 이 퀀텀 점프는 갑자기 튀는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는 점프는요, 내용이 꽉 차서 쭉 유지하다가 그 내용이 폭발할 때 이렇게 성장하는 거, 이거는 퀀텀 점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성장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정상적인 성장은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지식이든 돈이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고, 레버리지 퀀텀 점프보다는 우리가 정도를 지키는 성장을 하자, 이런 얘기를 오늘 꼭 하고 싶습니다. 한국 사회가 코로나 이후에 너무 극단적인 금융자본주의의 힘이 작동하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어요. 이게 이제 현실이다 보니까 퀀텀 점프나 레버리지 이제 이런 단어가 유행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그것을 인정은 합니다. 자, 집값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코인으로 돈을 왕창 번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해서 엄청난 성공을 이룬 이 성공담들이 난무하고 있어요. 당연히 우리의 의식이, 아, 올해 내가 집을 안 사면은 10년 후에는 집 사는 거 불가능해져, 이런 생각을 하신다는 것이죠. 이거는요, 선진국 물론 옆에 일본만 하더라도 이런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집을 사나 10년 후에 집을 사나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그런 사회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레버리지식 의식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엄청난 경제적 혼란을 겪으면서 모든 신경이 돈으로 집약되게 돼버렸어요. 이게 이제 한국 사회의 지금 불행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쉽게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한국 사회 현재 문화는 극단적인 물신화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물신화, 그러니까 화폐 또는 물건, 그것이 신처럼 작동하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다는 것이죠. 이거 계속가지는 않을 거고요. 어쨌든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거부하면서 다른 생각 방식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수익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제 경제생활을 말씀을 드린다면 노동 수익이 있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 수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산 수익이 있거든요. 이 모든 수익의 종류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의 그릇에 의해서 적절하게 흘러들어오는 돈이죠. 적절하게 자연스럽게 돈이 들어오게 해야 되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야 된다. 이런 생각을 레버리지 대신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런 의식을 갖고 성실하게 우리의 경제생활을 해가면 때가 되면 비약성장의 기회가 반드시 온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제 이야기를 듣고 좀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도를 걸어라. 그렇게 해서 돈이 벌립니까? 네, 벌립니다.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게 있어서 돈이 안 벌리는 거예요. 돈의 그릇은 첫 번째는 실력의 그릇이에요. 실력의 그릇을 키워야 돈의 그릇이 커지는 거죠.
요거는요, 우선 독서 엄청 중요하겠죠. 무슨 영역을 하든지 간에 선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독서 능력을 갖추고 독서를 통해서 지식 능력을 키우고 그것을 실행해보고 하면서 그것이 실력의 그릇이 되는 거 아닐까요? 당연히 IT 능력 갖추셔야 돼요. IT 능력이 없어서는 여러분들이 실력의 크기를 실질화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 강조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IT 능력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고요. 제가 또 아주 강조하는 거, 프로젝트형으로 공부도 하고 프로젝트형으로 일도 하세요 하는 걸 강조하죠. 이렇게 기본 실력을 갖춘 상태에서 자기가 전문으로 하는 영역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실력을 키워가지 않으면 돈의 그릇이 커지지 않습니다. 결국은 실력의 그릇이 돈의 그릇의 핵심이기 때문에 조금 자랑 같지만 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볼까요? 제가 현재 주식회사 가능성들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이제 만으로 2년이 조금 지났는데 직원이 10명이 넘는 회사를 지금 키워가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엄청 빠른 속도로 저는 성장해 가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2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그것은 그냥 돈의 그릇에 의해서 이루어진 성과예요. 제가 25년 정도 교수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그 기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캔 대학과 같은, 그리고 지금 유료 강의들 나가고 있고 우리가 이제 컨텐츠 마케팅의 세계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걸 위해서 교육과정을 집약적으로 연구를 했어요. 또 마케팅의 세계를 여는 것과 관련이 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이렇게 양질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할 줄 모르던 유튜브를 준비해서 현재 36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 그런 중규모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 그 다음에 사업 운영 기획을 오랜 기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 전공과 관련해서는 메모, 기록이라는 기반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평생 책을 읽어왔으니까 독서의 기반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저의 전문 영역에서 25년 동안 엄청 빵빵한 커리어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2년 동안 정말 집중해서 저의 돈의 그릇을 키운 상태에서 저는 사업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돈의 그릇은 능력의 그릇이다. 능력은 적어도 2, 3년 동안 집중적으로, 너무 쉽게 짧게 생각하셔서는 다 못 냅니다. 집중적으로 자기를 투여해서 그릇을 키워가시기를 꼭 권합니다. 두 번째는요, 성실함의 그릇이라고 제가 칭합니다. 이 성실함의 그릇 키우기가 정말 중요해요. 아까 제가 레버리지 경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실함이라는 건 어떤 것이냐면 모든 사업행위는요, 배트를 휘두르는 횟수를 늘려주셔야 돼요. 그게 안 되면 사업이 성공 안 됩니다. 이렇게 시도하고 저렇게 시도하고 적극적인 시도를 반복해서 그 중에 히팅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물건이 하나 잘 나가요. 그러면 그걸 믿고 그 물건에 의지해서 계속 그 물건을 판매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소비자는 그 물건 하나로는 지루함을 느끼게 되겠죠. 그 물건이 안 팔리게 되면 엄청난 혼란이 옵니다. 이건 뭐 복잡하니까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물건이 안 팔리니까 수입이 줄어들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움직이는 메커니즘이 바뀌기 때문에 물건이 안 팔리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사업이 망하는 건 그런 구조거든요. 배트를 자주 휘둘려서 자기가 하는 사업 행위가 다변화될 수 있도록 하고, 또 항상 주목하면서 세상이 변하거나 또는 고객의 관심이 변하거나 하는 것들을 보면서 다른 배트를 계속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성실함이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달성할 수 없는 세계예요. 자, 우리가 진심의 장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드는 상품은 다 사랑입니다. 거짓? 그걸 사람이 썼다가 아이고 별로 도움이 안 되겠네, 큰일 나겠네, 이런 상품은 사랑을 파는 사람들은 절대로 만들지 않죠. 그래서 이 사랑의 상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이런 성실함, 지속성의 능력을 갖추셔야 여러분들이 돈의 그릇을 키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제가 아까 이즈미 씨 소개하면서 이게 어처구니 없습니다라고 표현을 했죠. 인품이 이게 돈의 그릇의 핵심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요, 나 자신을 좀 비우고요, 내 욕심을 내려놓고 그리고 이타성과 사랑에 집중했을 때만 여러분들 돈의 그릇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저도 자주 얘기하고 우리 김승호 회장도 자주 얘기하신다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 소개를 했죠. 그 물건을 만들어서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정말 엄청 클 때 그 사람은 사업에 반드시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돈을 엄청 벌고 싶은 욕구, 이것에 의해서는 지속적으로 사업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이타성의 마음을 갖는 그런 인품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 너무 사람이 훌륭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 인품의 크기에 의해서 무엇이 성장한다? 당연히 신용이 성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제대로 키워야 우리는 돈의 그릇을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키우면 어떤 모습이 보이냐면요, 실력을 빵빵하게 갖췄으니까 그 사람은 겸손하지만 자신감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을 줄 거예요. 또 성실성이 뒷받침되어 있고 상품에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 진실성과 성실성이 몸에 착 붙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이타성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어떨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신용할 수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게 신용의 극대화입니다. 돈의 그릇을 지속적으로 키우려면요, 여러분들 끊임없이 배우고 또 끊임없이 자기 혁신하고 또 관계를 확장해가고 이런 삶을 살아가야 돼요. 결국은 돈의 그릇을 키워감으로써 우리는 경제적 주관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돈의 그릇이라는 개념을 말씀을 드렸고요. 돈의 그릇을 키우고 사업적 행위를 할 때, 돈의 그릇을 키우고 뭔가 경제활동을 할 때 그 그릇 안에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것, 요 감각을 갖고 우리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아주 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는요, 내 그릇이 부업으로 월 30만 원 버는 그런 크기야. 거기에 맞춰서 돈을 받으려고 애쓰셔야 돼요. 돈이 그런데 100만 원이 들어왔어. 그러면 30만 원만 나의 돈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70은 우연히 들어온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줄까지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돈의 그릇을 점점 키워서 한 달에 500만 원이 벌리면, 여러분들 제가 이제 병행의 삶을 얘기하니까 퇴사해서 그때가 되면 독립도 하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돈의 그릇을 계속 키워가면, 그러다가 월 1,000만 원, 월 5천만 원, 그러다가 월 억이 되고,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사업가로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돈의 그릇의 크기를 완전히 이해함으로써 우리가 돈에 휘둘리면서 사업을 하거나 돈에 휘둘리면서 경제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 주관자가 돼서 우리가 돈과 함께 인생을 꾸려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